이십이 번 다각형에 대한 얘기입니다. 뭐가 중요한 거냐면요. N각형이다 라고 말하는 거에서의 N은 꼭지점의 개수를 의미합니다. 그럼 우리 이 N각형일 때 대각선의 개수가 이 N이라는 꼭지점의 개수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? 삼각형이 만들어져요. 내부의 어떤 점에서 이 도형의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그것이 그 N각형에서 N이라는 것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? 이걸 생각을 해야 되고 몇 가지의 공식들은 이해했다면 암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어떤 다각형인지 모르니까 N각형이라고 해볼게요. 이 N각형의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형, 대각선의 개수입니다. 그럼 우리는 첫 번째 A라는 것은 n 빼기 삼이다 라는 걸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. 하나의 꼭지점에서는 나 빼고 내 양옆에 있는 꼭지점을 뺀 나머지의 꼭지점의 개수가 대각선의 개수와 똑같죠. 그럼 두 번째 B라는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어떤 다각형이 있는데 내부의 한 점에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을 물어보는 겁니다. 예를 한 번만 들어볼까요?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간단한 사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때 내부에 임의의 한 점이 이렇게 있다고 제가 한번 해보죠. 그럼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모두 몇 개가 되나요? 그렇죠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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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네 개네요. 사각형인데 n이 사인데 네 개예요. 무슨 말이냐면 내부의 한 점에서 만드는 삼각형의 개수는 뭐의 개수와 동일한가요? n개의 변의 길이와 동일합니다. 그 얘기는 B라는 것은 n이다 라고 나오는 거죠. 자, 그래서 A 더하기 B라는 것은 n 빼기 삼에 n을 더했더니 이십오가 되는 거고 이엔 빼기 삼이 이십오가 되어서 이엔이라는 것이 이십팔이 되고 n이 십사. 어, 그럼 얘는 몇 각형이 되는 건가요? 얘는 십사각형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이때 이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시오라는 것은, 자, 대각선 어떻게 구하나요? 그렇죠. 일단 그을 수 있는 하나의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삼입니다. 그러면 이 엔 마이너스 삼에다가 다시 각각의 꼭지점마다 긋는 거니까 열네 개가 곱해지는 거죠. 공식 기억하셔야 됩니다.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. 그래서 십사 곱하기 십사 마이너스 삼. 근데 대각선이라는 건 선분이니까 선분 에이비, 선분 비에이 똑같죠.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반으로 나누는 겁니다. 대각선의 공식입니다. 이분의 n, 엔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. 계산을 한번 해보면요. 약분 칠 곱하기 열하나가 되겠고 칠십칠이라고 나옵니다. 우리가 구하는 개수는 칠십칠 개라고 구할 수가 있는 거고요. 공식 외워주셔서 적극적으로 빠르게 활용하셔야 됩니다. 되겠죠?